아, 그냥 <clears throat> 20일. 20일! 네, 등록 서류 갖고 왔습니다. 1착으로 제가 도착했기를 바랍니다. 그럴까? 네, 1착으로, 부산 지역에서 1착으로 제가 후보 등록을 합니다. <laughs> 20일 전. <laughs> 아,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하는구나. 아니, 시간이 안 됐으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죠?
예, 아니 밑에 앉아 계시는 게.
아니, 근데 이렇게 보고 싶어서요. 네. 등록 서류 갖고 왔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? 네, 고맙습니다. 워낙에 오래전에 시작한 운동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라서 담담한데 두렵긴 하죠. 이제 시민들과 소통을 해야 되니까 어떤 반응을 <laughs> 보이실까, 받아들여 주실까, 이제 이런 것들이 상당히 긴장되는 측면은 있지요. 긴 흐름 속에서 역사 속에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해야 되는 거죠. 이렇게 담담할줄 몰랐어요. <laughs>